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진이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편의점입니다. 우리나라 어디를 가든 길거리마다 반짝이는 간판, 바로 편의점이죠. 한국의 편의점 수가 세계 일 위다. 최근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다들 놀라셨을 텐데요. 씨엔엔 보도에 따르면 우리나라 편의점 수는 무려 오만 육천 개로 전 세계 맥도날드 점포 수 삼만 개보다 훨씬 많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정말 대단하죠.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많은 편의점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치열한 경쟁과 그 이면의 이야기가 결코 만만치 않답니다. 왜 이렇게 많아졌을까? 편의점이 이렇게 늘어난 이유는 간단해요. 수요가 있고 진입이 쉬우니까요. 적은 자본으로 창업할 수 있고 유행을 타지도 않아요. 게다가 누구나 한 번쯤은 알바로 경험해본 곳이라 운영에 대한 두려움도 덜하죠. 특히 이십 대 젊은 층이 직장 대신 편의점 창업에 도전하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알바해봤으니 차라리 내가 점주가 되자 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진입이 쉽다는 점이 편의점 수익성을 갉아먹고 있다는 겁니다. 경쟁 점포가 많아질수록 매출이 쪼개지니까요. 직선 거리로는 오십 미터 안쪽인데 도보 기준 백 미터 이상이라며 출점 제한에 걸리지 않는 경우도 많죠. 그러니 길 건너에도 옆 블록에도 편의점이 들어서고 결국 점주들끼리 매출을 나눠 가지는 상황이 반복돼요. 매출 백오십만 원의 함정. 편의점을 창업하려는 사람들이 가장 기대하는 건 하루 매출 평균 백오십만 원이라는 말이에요. 하지만 여기엔 함정이 있죠. 평균이라는 건 오십 퍼센트는 그보다 낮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매출이 백만 원에도 못 미치는 점포도 많아요. 영업사원들은 괜찮다고 장담하지만 정작 현실은 다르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되는 거죠. 게다가 편의점은 고정비가 많아요. 이십사 시간 운영하려면 인건비, 전기세, 임대료, 본사 수수료까지 다 합치면 남는 게 거의 없다는 점주들이 많아요. 심지어 편의점에서 알바하는 것보다 점주가 버는 돈이 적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니까요. 한국 편의점의 미래. 우리나라 편의점 수는 이미 포화 상태예요. 국내 시장이 한계에 다다르면서 이제는 해외로 눈을 돌리고 있죠. 하지만 국내에서의 상황은 일본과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요. 일본은 인구 고령화로 인해 점포 운영이 어려워지면서 폐점하는 곳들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우리나라도 이십 대 인구가 줄고 사람을 구하기 어려워지면서 인력 부족 문제가 더 심각해질 겁니다. 결국 무인 편의점이 대세가 될 가능성이 커요. 기술이 발달하면서 점주와 알바 없이도 운영 가능한 시스템이 점점 늘어날 거라는 거죠. 하지만 여전히 초기 비용, 운영 방법 등 철저한 준비가 없다면 편의점 창업은 이상과 현실의 차이를 뼈저리게 느끼게 할 수 있어요. 편의점 창업 신중하세요. 마지막으로 편의점 창업을 고민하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문 열면 되겠지라는 생각은 정말 위험합니다. 철저히 준비하고 꼼꼼히 따져보세요.
편의점 본사도 영업사원도 내 수익을 보장해주지 않아요. 그들이 제시하는 숫자에만 의존하지 말고 현실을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우리나라 편의점 이야기 들으시면서 어떠셨나요? 화려한 간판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알고 나면 더 많은 걸 생각하게 되실 거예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